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내일 해외여행을 가는데 이게 3, 4일 전에 급하게 예약하고 가는 거라 환전을 아직 못했거든요. 주말이라 은행도 문 다 닫고 인천공항도 제가 새벽 비행기여가지고 인천공항에서도 환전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와, 그래도 카카오뱅크에 달러박스라는 거 통해가지고 ATM 기계로 뽑을 수가 있더라고요, 달러를. 그래서 한번 가까운 성수 가가지고 뽑아보려고 합니다. 야, 세상 좋아졌네. 아, 춥다. 비행기가 이제 새벽 비행기여가지고 환전하고 이제 바로 인천공항 왔고요. 아, 그리고 환전 같은 경우는 최대 하루 동안 600달러까지만 뽑을 수 있고요. 와, 아직 뽑을 수 있는 곳은 한정적이라 몇 군데 없습니다. 와, 지금 눈도 많이 오고 엄청 추운데 오늘 갈 곳은 이제 보홀입니다. 보홀. 필리핀이고요. 제가 세부는 한 7년 전인가 가봤었는데 이게 바다가 진짜 이쁘잖아요, 필리핀 자체가. 와이프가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바다 거북이랑 수영도 좀 하고 하려고 갑니다. 그리고 요즘 인천공항에 사람이 하도 많다길래 4시간 일찍 왔거든요. 아, 진짜 사람이 많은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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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씨. 와, 진짜 밖에 엄청 춥네. 아, 그래도 여기는 훨씬 따뜻하다. 와, 다 왔는데 차에다가 힙색을 놔두고 와가지고. 와, 아, 저걸 다시 가야 되네. 아, 여기를 다시 가야 된다고? 와, 진짜. 아, 추워. 아, 진짜. 와, 씨. 아. 그래도 다행인 게 체크인 하기 전에 알아채서 진짜 다행이에요.
그럼 보홀 도착했습니다. 툭툭은 저기다 탄대? 300페소면 시내까지 간다길래 이 아저씨한테 말해가지고 갑니다. 툭툭 아니네. 와, 진짜 시골 감성이다.
First time?
Yes.
Welcome to Bohol.
맞다, 여기는 사람 좀 있네. 우선은 지금 환전하려고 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작네요, 보홀에. 밑으로 내려오면은 여기도 이제 환전 잘 해주거든요. 저는 여기서 했습니다. 여기 라무이라는 곳이 맛집이라 가지고 여기서 밥 먹고 마사지 받고 그 다음에 체크인 해야 시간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여기서 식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짜장면 맛 난다.
짜장면 맛 나지? 짜장 맛이야, 짜장 맛. Black pepper인데.
진짜 맛있어.
벌써 다 먹었는데?
와, 이거 진짜 맛돌이다. 이거 이름이 뭐라고?
Black pepper shrimp.
와, 근데 여기 진짜 오래 걸리네요. 음식을 4개 시켰는데 이거 하나 나오는 데만 지금 한 30분 걸린 것 같은데. 하나 먹어봐야겠다. 그냥 닭꼬치 맛? 와, 근데 원래 밥에다가 먹으려고 이런 걸 시킨 건데 밥이 1시간째 안 나오네요. 그리고 이거는 못 먹겠어요. 이거는 진짜 강추인데, 아, 이거는 뭔가 오래된 닭 먹는 느낌이랄까? <laughs> 1시간 20분 기다려서 나온 밥. 그래도 여기다 볶아 먹으니까 맛있네. 여기는 진짜 black pepper 이게 제일 맛있다. 1시간 반 걸린 morning glory. 옆에 분은 1시간 정도 되신 것 같은데 morning glory 하나 나왔어요. 지금 그것만 먹고 있습니다.
와, 지금 날씨가 장난 아니게 더워요. 아, 원래는 마사지 받고 숙소 체크인 하려고 했는데 지금 밥 먹는 데만 2시간 반을 써가지고 그 할로망고라는 망고 쉐이크 맛집이 있다길래 그거 하나 사고 리조트 체크인하러 가겠습니다. 살면서 제일 밥 먹는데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여기는 누워서 자네?
팔자 좋다.
그니까.
아, 너무 뜨거워.
짜진 않네. 그래도 여기가 인기가 많나 보네. 줄 엄청 섰어.
와, 한 번씩은 먹던데?
그래도 생각보다 크다. 얼마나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볼까?
바로 녹네.
와, 진짜 맛있어.
혼자 다 퍼먹노.
뭐라고?
혼자 다 퍼먹냐고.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어때?
맛있다.
맛있지?
응.
줄 서서 먹을만하다.
와, 망고 미쳤네, 여기 있는 망고가.
그 망고가 진짜 맛있어. 한국에서 먹는 거랑 다르지?
응.
혼자 다 먹네. 여기서는 대부분 저렇게 툭툭 이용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거 타고 이제 리조트까지 가려고 합니다. 미티 리조트까지 400페소 부르셨는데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라는 생각으로 350페소 가능하냐 했더니 된다 하셔서 350페소에 갑니다. 또 이런 데 오면 깎는 맛이 좀 있잖아요. 와, 근데 진짜 덥다. 뭔가 재밌다. 그래도 오토바이 타는 것 같아가지고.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 그래도 앞에 마켓도 있네. 여기 입구 리조트에서 잠깐 대기하고 있으면은 또 벨로 와가지고 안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말처럼 해놨다 근데 진짜로.
응.
Thank you. Hello. 그래도 여기는 나무가 많아고 시원하다. 여기서 이제 하루 묵는데 외관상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경치도 좋고.
룸 컨디션은 방금 잠깐 들어갔는데 오, 괜찮아요. 뭐요? 오케이. 이렇게 침대 큰 거 하나 있고 에어컨, 냉장고 있고 베란다도 좋네. 열리는 거지? 뭐요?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아, 응? 화장실도 괜찮은데? 뭐야? 두 개요? 아, 변기칸 따로 있고 이쪽은 이제 샤워. 괜찮네요, 진짜. 우선은 지금 날 새고 와가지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쉬다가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이제 수영하러 가야죠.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들이 나냐? 날씨는 뭔가 생각보다 쌀쌀한데요? 동남아 치고는. 우선 이 앞으로 툭툭 불러가지고 툭툭 아저씨 오면은 타고 가려고 하는데 수영장 여기가 3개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뭐 수영하기 좋은 수영장으로 가려고 해요. 와, 당장 뭔가 비 올 기세인데? 그래도 여기는 뭔가 사람 없고 조용조용하다. Hello.
Good afternoon. Swimming pool, okay.
오, infinity네. View가 좋은데? 여기는 한국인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저기 저 뭐 섬 같은 거 보이잖아. 보여?
어.
저기 인공섬이라던데?
데려다 준다던데?
내일은 저기 가볼까? 아, 근데 생각보다 목 차.
왜 짠맛이 나냐?
여기 짠맛이 난다 그랬어.
바닷물하고 같이 있는 것 같아.
여기 뭐
바닷물이에요.
바닷물이야?
네.
어떻게 여기다 바닷물 넣었대? 어떻게 여기다 바닷물 넣은 거예요?
여기 바닷물로 넣었어요.
물
아, 진짜? 야,
이거 여기 물 먹으면 토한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짜다.
바닷물 끌어올려서 그냥 쓴다고.
아.
아, 진짜요? 와. 아, 이게 왜 짠맛 나나 했더니 지금은 안 나오는데 아까 여기서 바닷물 끌어오더라고요. 이게 호수가 이렇게 해가지고 바닷가에서 끌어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안 나오네. 물에서 더 잘 뜨기도 해요.
여기 view 좋은데?
view가 좋다고?
<laughs>
가자 이제. 이제 씻고 나서 그 여기 근처 쇼핑몰 ICM몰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시내에서는 좀 먼데 지금 묵고 있는 숙소에서는 그렇게 멀진 않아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뭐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여기 근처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우선 거기까지 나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씻고 있다 갈 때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신기하게 보홀은 그 택시가 없다고 하던데요. 다 툭툭이더라고요. 이거 타고 이제 몰까지 한 2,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또 그 마트가 제일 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미리 다 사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거 툭툭은 술 먹고는 못 타겠다. 바로 토할 것 같은데? 오, 뭔가 이쪽이 더 알로나 비치보다 더 핫한 느낌인데? 오, 진짜 크다 생각보다.
응.
필리핀은 저런데 백화점 같은 데 들어가면 짐검사 막 엄청 한다고.
아, 진짜?
이거 다 뒤져볼걸? 세부 때도 그랬어.
왜?
총 있으면 안 되니까.
어.
야, 역시 졸리비 핫하네. 여기 제가 지금 좀 쇼핑몰 돌아다녀 봤거든요. 근데 진짜 현지인 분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낯선 기분. 과자가 진짜 싸긴 하네요. 이거 엄청 큰데 한국 돈으로 한 2,400원 정도 하려나? 와, 그래도 이만한 과자가 꽤 묵직한데 250원 정도? 엄청 싸네요. 와, 이런 거는 160원? 이것도 한 160원? 와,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이 샀는데 이거 다 해가지고 한 7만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여기 진짜 싸네, ICM몰. 밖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 졸리비에서 치킨하고 스파게티 사왔거든요. 이거 먹고 이제 하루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이 위에 근데 도마뱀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근데 얘는 진짜 큰데? 오씨, 움직이네. 치킨이 진짜 큰데 근데 거의 다 닭가슴살? 아니 그냥 다 닭가슴살 같던데? 와, 그냥 다 닭가슴살이네. 치킨은 근데 진짜 확실히 BBQ 이런 게 훨씬 맛있다.
그치, 한국이 최고야. 치킨.
비 오는 것 같은데? 그치, 비 오네.
응.
들어가자. 또 쏟아지면 안 되죠. 비 오잖아 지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끝.